이것은 실제 상황입니다.
진꾼. 이러려고 내가 불렀나? 아니 뭐 작품하세요? 예? 아, 누구?
역할 찍혔다.
누가 끼는데? 니 낀나?
입마다.
알뱅이의 브이로그 챕터 2. 예, 형님들 둘째 날입니다. 아점을 먹고 제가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브레이크 잘 드네.
예? <laughs> 갑자기 오늘 꾸 사장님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맡겨만 주십시오.
불안하다, 불안해. 야, 등들이 와 이리 뜨겁노 이거? 어? 엉뜨 틀어놓은 거야 이거?
아닌데? 엉뜨가 옵션이 없는 것 같은데 얘.
아, 완전 깡통이구만. 너 왜 이리 뜨겁지 등들이가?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마 뒤에서 뭐 혼자 먹노? 어? 일심동체 아이가 우리는. 우리는 하나다. 복명복창합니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혼자 먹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laughs> 쥐새끼 많이 먹고 있노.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피곤하네 브이로그.
고양이.
한번.
아야, 이거 두 번 하면 잘 안 된단 말이야.
아, 다시 해봐라. 파이팅.
여기는 평대리 맛집 뱅디 문어덮밥이 유명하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식사하시는 <laughs> 손님들이 보이고, 이쪽에 보시면 이 바닷가 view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오늘 바지가 뒤에가 찢어진다.
아, 이게 <laughs>
야, 바지 꼬라지가 그게 뭐고? 어?
살티, 지금 살티 안 했죠? 아, 예.
살짝한 것 같은데.
아, 예, 아님. 33살 치고는 귀엽지 않나요?
나이 안 하기로 했잖아.
나
나이 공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언니는 33살이시고 저는 20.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도 어김없이 웨이팅을 합니다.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다행히 비가 안 오네요. 예?
진짜 오래 있어.
아기가.
1인 1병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니까.
맞지?
어.
한 개 더 할까?
어.
잠.
좀 작네, 작기는.
나이트에서 먹던 맥주 뭐.
어디서 해?
아라비안.
좋아요.
여기서 하지 마라. 창피하니까.
좋아요.
아, 배가 안 부릅니다. 양이 많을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까 셋이 먹어서 그런가? 여튼 디저트 먹으러 가겠습니다. 카페 커피.
오른쪽 간다며.
어?
온정.
아, 오는 저 1시간 걸린다고?
이제 또 그 정도 가야 돼.
브이로그 피곤하네. 도지씨
네. 아, 콧물이 줄줄 나옵니다.
식사 잘하셨나요? 가자!
가자! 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
귀여워. 이렇게 귀여워.
애기인 것 같은데 아직 맞지?
너무 귀엽다.
이거 놀래라. 가자!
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 널 놓치기 싫었어. 마음은 아프지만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우아 우아.
아니, 오늘은 저 예약 안 되는 거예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안 된다 너.
1시간 반을 달려왔지만 실패.
지금 어떤 상황이신 거죠?
형님, 예, 형님들 1시간 반을 달려왔는데요. 예.
형님들, 여기는 올레시장입니다.
서귀포 올레시장입니다. 오는 정김밥 실패하고 형님들.
알병아, 여기서 뭐해?
별빛이 내린다.
왜 예쁜 척 하세요?
가자. 여기서 뭐 좀 살 거가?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인센스 그 향 피우는 거
아.
뽑아가지고. 그런데 아시시 형님들 다 전에 있습니다.
근데 시장이 옛날처럼 볼 게 많이 없는?
그냥 좀 많이 변했지? 있지? 예전에는 시장이 엄청 북적거리고 볼거리도 많고 그랬는데 많이 변했네요. 저번에 서귀포 자연휴양림 뚜벅이로 갈 때 여기서 치킨을 사갔었지. 그때 생각만 하면 와, 온몸이 쑤시네 얘.
아, 힘듭니다. 아.
발조기가 좀 땡기네.
뭐?
족발.
족발. 니 발 뜯으면 된다.
꼬롱내 납니다.
좀 둘러보고 올게요.
족발집 한 개 더 있던데 거기가 윤기가 더 장렬이더라. 비주얼이 더 맛있게 생겼다.
아니, 그러면 다음에 올게요 하고 가면 된다. 이거 왜 말 안 하는데?
내성적이라서. <laughs> 그거 해봤나? 그거 있잖아. ISTP 이런 거 있잖아. 자기 성격 분석하는 거 있잖아.
아, 어.
그게 I로 시작하면은 성격이 내향적인 거고 E로 시작하면은 성격이 외향적인 거래. 나는 I로 시작하거든?
어.
근데 진짜 외향적인 사람들은 E로 시작하더라.
어.
보니까 내 주변 물어보고.
그럼 나도 그럼 E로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E로 할, 니도 E로 나와야지.
근데 나도 그거 해봤는데 나는 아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잘 신경 안 쓰는 성격이라서 진짜 맞는 게 그걸 아예 안 외워. 하고 나서 바로 까먹어. 내가 뭐였는지.
붕어 대가리가? <laughs>
어데 자기 포장하노?
아니 E로 시작하는지 I로 시작하는지 모른다고.
뭘 바로 까먹는단 말이지? <laughs> 붕어 대가리 아닙니까?
아니 그런 거를 신경을 안 쓴다고.
이 정도면. 이제 어디 가는데?
이제 바닷가 쪽으로 다시 가시죠. 야, 우리 바닷가에 앉아서 족발 먹을까?
바닷가? 아, 그래도 되지. 바닷가 또 가나? 아까 어디?
아까 우리 거기 김영이다 그래.
월정리였잖아. 평대 갔다가.
평대 옆이 김영이다.
아, 그렇지.
1시간 20분 다시 가는 거다.
협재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주차장이고. 아, 근데 앞에 사람들이 겁나 많던데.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리 온나? 안 오노? 뭐 연예인이가? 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초상권예.
우리는 하나다.
저기 보이는 섬이 아마 한림 비양도일 겁니다. 예전에 저기로 백패킹 한번 가본 적 있죠. 저는 저기 view가 진짜 죽여줬습니다. 예. 오늘 바베큐 숙소에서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예전에 여기 고깃집 좀 분위기 괜찮은 데 있어가지고 때마침 딱 주차를 하고 봤는데 있더라고요. 친구들한테 추천했더니 먹고 들어가자고 하네요. 아, 이제 좀 제주도 온 느낌 납니다. 지기네. 원래 바닷물 절대 안 들어가는 놈인데 여행 온 만큼 몇 년 만에 들어왔습니다. 와, 시원하네.
시원하다.
시원하십니까? 자빠져야지. 그래야 유튜브 각이다. 예?
야,
서핑하기 딱 좋은 날씨네, 얘.
서핑 해보셨습니까?
아니, 얘.
배낭 메고 바로 가야 되는데 한림비양동 맞습니다, 저기가. 아, 저기서 view가 진짜 죽여줍니다, 형님들. 밤 되면 여기 협재 쪽 야경이 잔잔한 불빛들이 기가 막힙니다.
I was out of town to find myself a way to get myself out of this world.
뭐 하시나요?
전 또 인증샷 보내줘야 돼요.
형님들, 여행은 예, 남자들끼리 다니십시오. 힘듭니다, 사진 찍고 하는 거. 족발이가 진짜 족발? 가짜 족발.
족발 한 입, 맥주 한 입.
너 어디 뿌리지?
괜찮지?
어.
조금 덥네요, 안에. 글램핑 바베큐장이랍니다, 여기가. 예전에 온 기억이 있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추천해가지고 데려왔습니다. 모델이가 포즈 씨. <laughs>
어데 80년대 포즈고. 와, 따박도 맛있겠다. 술 안 쓰나?
기승전 소리가. 나한테는 여기 아픈 추억이다.
내가 친구랑 왔었는데 헤어졌거든요. <laughs> 알병이가 부산 사람 치고도 사투리가 좀 세다.
세지?
울산 살아서 그런가?
아, 아니야.
그건 아니고 원래부터 셌다.
그냥 원래 말투가 좀 세다. 저희 세 명 다 심하죠?
아, 진짜?
근데 결정적인 게 저도 부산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뭐라고? 아, 진짜요? 아.
방금 살짝 부산 사람 아닌 척 하고 계셨다.
아니, 아니, 아니. 저도 부산 사람인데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좀 심하죠?
그렇구나.
야, 대구 사람이 침 제일 심하다, 이거 원래.
그러니까 나는 부산 사람이랑 같이 논다 아이가.
어.
그러면 부산 사람 아니죠 이란다. 뭐 구미나 대구 뭐 이래 얘기한다니까.
구미씨.
부산 남자는 사투리가 좀 세야 된다.
무슨 근건데?
남자애가.
가오나 씨가?
삼겹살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오겹살 아닙니까?
아, 오겹살, 오겹살.
확실하게 정보 전달을 해드려야지.
제주 오겹살. 자, 오늘도 어김없이 한라산.
남자는 한라산 21도. 예.
몇 도?
21도.
예.
남자입니까? 무조건 21도.
그럴 때면은 조절하시면 돼요.
어휴, 죄송합니다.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한 잔 따라 벗어.
아,
야, 니 내랑 자리 바꾼 알겠네.
왜?
와, 눈깔 진짜 따갑다.
기현이 힘들어.
눈 여기도 따가운데? 한잔 하겠습니다. 아, 운전해야 돼서 사이다 먹겠습니다.
와요.
비벼야 되는 거 아이가?
Cheers. 아따.
연기 때문에 지금 와, 선풍기 바람이 이래도 보니까.
눈물 흘리는 알병씨.
옛날 생각하나요?
와,
무슨 생각하세요?
무슨 생각하십니까? 무슨 생각하고 지금 눈물 흘리십니까?
예, 아픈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예. 여자친구랑 왔었는데 헤어졌거든요. 형님들 보이시나요? 삼겹살, 제주 오겹살. 아, 뜨거! 제주 오겹살. 아, 뜨거! 아, 뜨거!
유튜브 각 나왔다. 아, 뜨거. 와. 와.
아!
따봉.
아, 와.
오. 오. 와.
진짜 날라가 가기 전에 팍 잡았다 이거.
까리하네.
남자 아닙니까?
까리한 척 이빠이.
이빠이는 일본 말인데 얘.
까리한 척 힘대로.
힘대로라는 말을 다른 지역 사람들도 써?
모르지?
모르지.
잘 모른다.
도! 마!
마!
행님들, 마!
술 강요 안 한다.
어제 쭈맥이 많다 이질 해놓고 몰래 쭈맥이 더 탐.
독하네.
쭈맥이 더 타노.
아, 시원하죠?
소주만 이빠.
술 강요 안 한다네. 술 세다 아이가?
어?
술 세다 아이가니? 주랑 몇 병인데 니?
나?
거짓말하지 말고.
아, 근데 몰라. 그렇게까지 취할 때까지는 잘 안 먹잖아.
그 집에서
어.
그날 얼마나 드셨어요?
아, 그날.
밀착 취재 들어갑니다. 그 집에서 방바닥
초토화시키고 갑니다. 와, 배불러 죽겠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겁나 잘 먹었습니다. 와, 추천드립니다 형님들. 가성비가 예, 죽여줍니다. 분위기도 좋고 어지럽네. <laughs> 지랄하지 마라. 마! 시원하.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랄하지 마. <laughs> 야야, 배부르다 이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장난이 치네요 또. 원래 저기 먹고 여기 갔었는데 손돌집.
아, 팔끼가! 아, 팔낀겨.
아, 타야지 얘.
나고!
나고 심조 심조.
심조, 심조.
나고 심조 하라 했지.
또 기사님 사이다만 먹었습니다.
에?
사이다.
에.
안전운전.
또 기사는 술을 못 먹습니다.
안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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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전 제일!
뭐라고 얘?
안전 제일!
숙소로 레고!
레고 레고!
형님들 이제 친구들하고 담소 좀 나누면서 한 잔 먹고 예, 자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의 마지막 밤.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뭔 소리고?
에? 누군데?
누가 했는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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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지금.
마! 세렘이 마! 마늘 묻나 씨.
이래가지고 길게 못 찍겠습니다.
마.
<laughs> 여튼 아침에 내일 아침 일정은 뭔데?
밥.
밥?
밥.
자매국수.
빠빠띠라라.
따리리리리리 빠빠빠빠.
예, 형님 아침에 뵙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행복하시나요? 행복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네, 갑니다. 헐!
모르겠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아, 대망의 마지막 날. 짐 싸서 차를 탔습니다. 이제 밥 먹고 렌트 반납하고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더럽게 덥네. 와, 국수 먹으러 갑니다. 자매국수. 다들 숙취 괜찮습니까?
예.
예, 예.
아니 춤을 왜 그래 많이 추셨습니까 어제?
어제는 내가 아니었어요.
진짜 무슨 뭐 뮤직뱅크 어? 한 시간 찍었다. 날씨가 원래 첫날에 이렇게 좋았어야 되는데 날씨 미친네. 와,
지칩니다, 형님들.
왜 이리 된 건데?
춤추다가 바닥에 튀었습니다. 건강의 상처, 행님들.
됐나?
저거.
와, 오랜만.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회전율이 좋습니다. 기다릴만 합니다. 그런데 남자들끼리는 가지 마십시오. 짜증납니다.
왜?
날도 덥고 기다리고 이런 거 이 우리 구독자 형님들 싫어하거든. 아닙니까? 여튼 이렇게 2박 3일 브이로그 여행 이 보겠나 누가? <laughs> 여튼 이렇게 2박 3일 브이로그가 끝났습니다. 이래 찍는 건지 모르겠다. 맨날 캠핑 산에 캠핑만 하고 산에만 가고 이랬는데 좀 많이 어색한 부분도 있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알병!
알병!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알병! 안녕, 친구들. 개더워요, 여러분.
네?
날씨가 좋네요.
날씨가. 사실 알병이는 짐꾼이었습니다. 즐거웠나요?
네.
<laughs>
네, 네.
연예인이세요?
지망생입니다.
<laughs> 신발 안 벗습니까? 비행기 안에서.